그 내 모든 노하우를 일단 다 넣어야지 한 권이 탄생할 수 있다. 그래서 선생님 말씀대로 분명히 이거 쓰는데 힘이 들단 말이야.
맞아.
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보면 선생님이 내가 도서관 가서 빌린다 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저렴한 값에 그 사람 노하우를 훔쳐올 수 있는 거지.
그렇죠.
나는 훔친다고 생각을 하거든.
도서관은 뭐, 네. 무료죠, 무료.
그러니까 저는 사람들이 뭐 책을 썼으니까 아, 이 사람은 무조건 책을 구매해서 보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저도 웬만하면 다 도서관 가서 <laughs> 책, 책 잘 안 삽니다.
도서관. <laughs> 음.
저는.
아, 그래요? <laughs>
네.
장점이 되게 많구나. 그래서 그 책 번외로 이제 책들을 다른 주제들을 막 읽기 시작한 거예요. 그냥 개인이 쓴 것도 많이 있고, 요즘에는 뭐 박진영 씨, 제이와이피 씨가 쓴 미안해, 옛날 책인데 그 미안해라는 책도 있고, 최근에 이제 동기분이 추천해준 뭐 리딩으로 리디, 리드하라, 그 다음에 선생님이 예전에 추천해주신 그 뭐 하느님과의 수다, 그런 책들을 다 읽다 보니까 도움이 되게 많이 되고, 신기한 게 다 연관이 돼 있어요.
네네네. 어. 음. 네. 맞아요, 맞아요.
경매하는 데에도 힘을 주고 도움을 주는 책들이 또 있더라고요. 보니까 예, 삶에 대해서 힘을 주고.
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그러니까 전혀 다른 분야인데 내가 하고 있는 경매에 적용시킬 수 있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.
많아요. 진짜 많아요. 뭐 거기에 대해서 뭐 해결책을 준다거나 지혜를 준다거나 뭐 엄청나게, 예, 그런 내용들이 있으니까.
그렇죠? 그렇죠. 그러니까 딱 단순하게 너가 지금 낙찰받았으니까 뭐 세입자를 만나야 된다 이런 거를 알려주는 건 아닌데, 그런 책을 읽는 저도 즐거움이 즐거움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게, 경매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뭐 지금 우리 만난 것도 그렇고 다 공통점이 결국엔 사람 일인 거잖아요.
네네, 그런 건 아니죠. 네네. 네네.
그러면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공통점들을 찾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결국에 경매도 사람이 하는 거니까, 그리고 세입자를 만날 때도 사람이 하는 거다 보니까 책들도 결국 사람 얘기가 써 있는 거니까 전혀 다른 분야지만 경매에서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-, 부분들이 분명히 생기는 것 같아.
음. 네.
근데 전혀 다른 종류의 책인데 이 책도 얘기하고 또 이 비슷한 얘기를 또 다른 분야에서 책에서 비슷한 얘기를 한다면 그런 진리들이 저는 내 안에 하나씩 쌓이게 되는 것 같아요.
아, 네, 맞.
인간에 대한 좀 공통점이라는 생각이 저는 들더라고요. 그런 진리들을 쌓아가면서 뭐 경매를 하든 회사를 다니든 사람에 대해서 또 적용을 시키니까 그게 내공이 쌓이는 과정이구나, 내 자신이 조금 더 단단해지는 과정이구나 라는 생각을 저는 갖게 된 것 같아요.
네, 맞습니다.
네. 네. 정확히 그런 부분을 좀 느끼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.
네. 네, 맞아요. 선생님 말씀해주신 그 부분이 굉장히 크고, 오늘 선생님을 만나러 오는 것과 이런 것도 다 시간이잖아요. 솔직히 시간이 금이거든요.
그렇죠.
제가 선생님 시간을 이렇게 뺏는 것도 그런 것도 어떻게 돈으로 환산할 수는 없지만 다 그런 건데, 책은 내가 시간 내서 그냥 내 책을 보면 되는데, 위대하신 분들이 쓴 책들도 있고 뭐 한데, 도서관에서 빌리면 공짜고, 내가 구입을 해도 진짜 뭐 이, 삼만 원?
그렇죠. 맞아요, 맞아요. 그렇죠.
비싸봐야 뭐 삼만 원 그 정도 다 일, 이만 원 책들을 사서 내가 그거를 온전하게 내 머리에 넣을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메리트인데, 예전에는 왜 이거를 못 깨달았을까.
그렇죠. 그렇죠.
근데 지금이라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되게 좀 다행이다라는 생각을 드는 거죠. 저는.
그러니까 책으로 공부한다는 게 가장 싼 방법으로 가장 효율적으로 공부하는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거든요.
어, 진짜 그런 것 같아요. 네.
그러면서 드는 생각이, 아, 이게 진짜 공부구나라는 생각을 요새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책을 한번 써보니까, 그리고 요새도 책을 쓰고 있고, 그래서 선생님 말씀이 뭔지 이렇게 와닿는 것 같은 게 정확히 뭐냐면, 뭐가 제일 어려울 것 같아요? 책을 쓸 때.
어떤 내용을 시작해서 어떻게 끝을 내야 될지 그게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, 제 생각엔. 주제도 생각해야 되고.
맞아, 맞아, 맞아. 뭐 그런 것도 있죠. 제가 생각할 때 어떤 부분이 제일 어렵냐면요, 책을 많이 쓴 사람은 아니니까 이게 좀 조심스러울 수도 있는데, 제가 해보, 해, 해보니까 느끼는 게 좋은 아이디어가 갑자기 떠올랐어요.
<laughs> 네.
이건 누가 봐도 와, 되게 놀랄만한 아이디어예요. 예를 들어서 내가 경매책을 쓰든 아니면 소설책을 쓰든 자기계발서를 쓰든 굉장히 좋은 주제로 내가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하더라도 중요한 게 그게 아니더라고요.
네네.
제가 생각할 때.
음.
뭐냐면 그건 어제 써봤자 한 줄이고 한 페이지예요. 양을 늘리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.
아, 한 권을 만들어야 되네.
한 권을 만들어야 돼요.
아.
어쨌든 모르겠어요. 그거에 대해서 좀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. 그러면 작가가 이 한 권에 모든 걸 다 담을 수밖에 없어요. 책을 쓸 때. 아, 이런 부분 좀 아까운데 이런 부분 나중에 좀 써먹어야지 하기가 좀 어렵다는 생각이 요새 드는 거예요.
음, 모든 걸 풀어야 되는구나, 거기, 거기다.
모든 걸 안 풀면은 이만큼 양을 채울 수가 없어요.
음.
인터넷에서 막 그래프 같은 거 긁어다가 막 넣고 하면은 뭐 채울 수도 있겠지만, 그 내 모든 노하우를 일단 다 넣어야지 한 권이 탄생할 수 있다. 그래서 선생님 말씀대로 분명히 이거 쓰는데 힘이 들단 말이에요.
맞아.
그러면 그거를 어떻게 보면 선생님이 내가 도서관 가서 빌린다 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저렴한 값에 그 사람 노하우를 훔쳐올 수 있는 거지.
그렇죠.
나는 훔친다고 생각을 하거든.
도서관은 뭐, 네. 무료죠, 무료.
그러니까 저는 사람들이 뭐 책을 썼으니까 아, 이 사람은 무조건 책을 구매해서 보는 거 아니냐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저도 웬만하면 다 도서관 가서 <laughs> 책, 책 잘 안 삽니다.
도서관. <laughs> 음.
저는.
아, 그래요.
네.
<laughs> 최근에, 네, 최근에 본 게 그 리딩으로 리드하라.
요새 보, 보고 있어요.
그 책 보니까 그 인문학적인 이제 고전 소설 그런 내용을 다루는 책인데, 네네네네.
꽤 오래전에 나온 책이긴 한데, 음.
저도 몰랐는데 이제 친구 추천받아서 읽게 된 책이었는데, 네, 거기 책에서 이제 좀 느꼈던 부분이, 네, 거기에서 보니까, 네네.
음, 선생님 그 동기분이 어, 뭘 느꼈어요? 사실 제목을 들었을 때 책을 많이 봐라 뭐 이런 주제의 책인 거잖아요.
네네, 맞아요.
리딩, 읽는 걸로 리드, 이, 뭐 내가 리더가 되라 뭐 이런 느낌인 거잖아요.
네, 리, 네, 리, 네. 뭐, 네, 리, 네, 네, 네네.
근데 그거는 전혀 경매랑 관련이 없는 책인데 그 부분에서 경매와 삶에 적용할 수 있는 부분을 많이 느끼셨다.
네네. 어, 네, 그런 것도 느꼈어요. 왜냐면은 그 책의 대부분 내용들이 뭐 소크라테스나 한국의 유명한 이병철 회장님, 그 다음에 뭐 정주영 회장님 그런 분들 내용도 조금씩 다루는데 성공하신 분들이잖아요.
어, 네.
어떻게 보면 뭐 대기업의 다 총수들이고 뭐 그런데 그랬던 분들이 어렸을 때부터 그 고전 문학이랑 철학적인 공부를 다 엄청 하신 분들이더라고요.
그렇죠. 네.
보니까 뭐 공자가 쓴 논어나 뭐 손자병법 뭐 이런 책들을 다 많이 보셨던 분들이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곰곰이 생각해봤어요.
저, 예.
아, 인문학과 그런 고전소설을 읽었던 그 유명한 뭐 외국 사람들이나 한국 유명하신 분들이 왜 성공을 하고 그런 자리에 설 수 있었을까?
음.
알고 보니까 그 철학적인 것과 내용을 읽으면서 삶의 지혜가 생겨서 물, 그 사람들이 거기까지 올라가기까지의 엄청난 신앙, 시련과 고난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.
맞아요, 맞아요.
근데 그 순간순간에 판단해야 하는 몫은 책 속에 지혜가 있어서 그렇게 되지 않았을까.
그렇죠, 그렇죠.
그런 걸 읽으면서 저도 생각을 해보니까 모든 게 진짜 지혜가 없으면 안 되겠더라고요. 뭐 경매를 하든지 뭐를 하든지 내가 단기간에 아 이거 해가지고 돈 벌어볼까? 그런 마음 가지고 하면 솔직히 저는 그냥 경매 시작 아, 안 하시는 게 더 편하지 않을까. 책을 읽으면서 그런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, 요즘에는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왜 그런 게 삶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죠. 이런 책을 읽으면서.
음, 음.
그래서 내가 계속 꾸준하게 할 수 있는 또 원동력도 만들어지고 또 생각하는 부분도 많이 달라지고, 아, 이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았을까? 막 그냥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예전에는 솔직히 뭐 상상 같은 거 하, 하지도 않고 되는 대로 살고 뭐 그런 게 많았다면은 요즘에는 상상하고 궁금해하고 의문, 의문을 갖게 되고 막 그렇게 다 생각을 하게 되니까 많이 변화를 주는 게 책이구나.
맞아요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
그런 걸 많이 느껴요.
음.
제 속으로 그냥.
그게 사실 우리는